안녕하십니까, 문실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새로 살 카메라 제트 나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 제트 나인을 제가 구매를 못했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에 우리나라에 출시를 했는데 어, 출시된 물량이 얼마 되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받-, 제가 구매는 못했고요. 구매에 실패했는데 어, 니콘 총판인 청풍, 디지털 청풍에다가 주문을 일단 했는데 제가 받지는 못했어요. 그쪽에 들어온 물량이 얼마 안 됐다 그래서 어, 그래서 일월 중순쯤에 또 새로운 물량이 오는데 그 물량을 보고 나서 다시 얘기를 하자 그래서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면서 제가 제트 나인을 왜 살려고 하는지와 제트 나인 카메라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니콘 이미징 코리아에 있는 사양을 보면서 일단 카메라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카메라는 Z mount를 사용을 하는, 음, 자, Z, 니콘 Z mount를 사용하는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렌즈 교환식 미러리스 카메라고 어, 사천오백칠십일만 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소가 굉장히 크죠. 자, 에프엑스 포맷 씨모스를 가지고 있고, 요거는 유효 화소고 총 화소는 오천이백삼십칠만이래요. 요게 좀 달라요. 총 화소는 오천이백칠십삼만, 예, 오천이백만 화소인데 우리가 실제로 사진에 쓸 수 있는 화소는 오천사백칠십일만 화소다. 요 얘기이고, 음, 더스트 감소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렌즈는 Z mount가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어, 에프티지라는 이제 그 어댑터가 있어요. 그 어댑터를 사용을 하면 F mount용, F mount용 렌즈도 장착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디 파이브에 들어가는 F mount 렌즈도 어댑터를 장착을 하면 장착이 가능합니다. 사용이 가능해요. 자, 손떨림 방지 같은 경우에는 오축 보정으로 바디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어, 렌즈에서는 렌즈를 쓰게 되면은 렌즈 shift 방식을 쓰는데 이 Z 렌즈에는 손떨방이 들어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손떨방에 있는 F mount 렌즈를 사용을 하면 같이 병행해서 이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자, 화소수는 이제 에프엑스 포맷에, 어, 가장 큰 화소로 기록을 할 때는 가로가 팔천이백오십육 픽셀, 세로가 오천오백사 픽셀이 나와요. 그러면, 어, 지금 제가 쓰는 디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어, 가로축이 오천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이, 사, 이, 이 카메라를 쓰면 세로로 잘라도 디 파이브만큼의 화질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엄청나게 큰 화-, 이제 화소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사천오백만, 어, 점 사 메가픽셀이 나오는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사 비트의 라우 파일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여기 이제 무손실 압축 있고 고효율 압축이 있고 고효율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압축률을 좀 높여, 원래는 라우 파일 같은 경우에는 압축이 안 되는 건데, 어, 니콘에서는 압축이 가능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어, 캐논에서는 이제 화소수를 줄이는 걸밖에 없는데 니콘에는 신기하게도 라우에 압축이라는 게 생-, 있습니다. 지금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icture control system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어, 기록 매체는, 어, 씨에프 Express Type B가 들어갑니다. 이게 엑스큐디랑 똑같이 생겼는데 좀 더 빠른 거예요. 하, 뭐 정말 많이 빠른 메모리 카드인데 이 메모리 카드도 지금 반도체 대란으로 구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비싸기도 하고요. 그래서 더블 슬롯이 들어가고 더블 슬롯에는 뭐 이렇게 분할해서 저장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인더는 전자식 뷰파인더. 이거는 이제 미러리스이기 때문에 광학식 뷰파인더가 없어요. 그래서 위쪽에 있는 우리가 눈을 대고 보는 뷰파인더도 전자식이고 밑에 있는 당연하게도 있는 이, 이 엘시디도 당연히 전자식이죠. 그 다음에 백 퍼센트의 씨아이오를 갖는다. 배율은 영 점 팔 배율. 요거는 이제 보통 dslr 카메라도 영 점 팔 배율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이 포인트, 이건 뭐냐면 렌즈에서부터 이십삼 밀리미터를 띄어, 띄어도 그 안에 파인더가 다 보인다는 얘기예요. 안경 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 이 아이 포인트가 없으면 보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옛날에 필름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진짜 렌, 안경 쓰고 이제 파인더를 보면은 잘 안 보이고 그랬었습니다. 이제 지금은 괜찮고요. 시도 조절은, 어, 눈에 도수 맞추는 거랑 같은 거고요. 아이 센서, 이거는 이제 뷰파인더에 눈을 대면 뷰파인더가 켜지고 뷰파인더에서 끄면, 눈을 떼면 뷰파인더가 꺼지면서 뒤에 후면 엘시디로 나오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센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셔터. 셔터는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에는 focal plane 셔터가 들어있죠. 보통 dslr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미러리스도, 어, 니콘만 얘기를 하면 제트 식스하고 제트 세븐에도 focal plane 셔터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제트 나인에는 focal plane 셔터가 없어요. 완전히 기계식 셔터가 없는 카메라예요. 셔터 스피드는 뭐 한 스탑, 이분의 일 스탑, 삼분의 일 스탑으로 조절이 가능하고, 어, 삼만 이천분의 일 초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focal plane 셔터에서는 불가능했던 이제 속도, 속도인데 전자식으로 가면서 이제 초고속 셔터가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됐고, 플래시 동조는 이백오십분의 초 또는 이백분의 일 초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고속 에프피 동조를 하게 되면 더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제 일반적인 거는 이 정도 된다, 이 얘기이고요. 음, 자, 여기까지만 이제 보고, 자, 이제는 카탈로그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 해볼게요. 이제 일단 카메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카메라고, 일체형 그 세로 그립이 달려있는 프레스용 플래그십 카메라예요. 이제 이 밑에 그립이 없는 애들도 있죠. 이제 얘는 일체형 카메라고, 그래서 미러리스라고 하면은 카메라가 굉장히 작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는 그렇게 작은 카메라는 아니에요. 좀 커-, 큽니다. 하지만 디 파이브나 디 식스보다는 작은 카메라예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 포맷 아까 자, 제가 다 말씀드렸던 거 여기 나옵니다. 사천오백만 화소고, 감도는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어, 고속, 고속 연사 촬영이 가능해요. 이게 이제 기계식 셔터가 없다 보니까 백이십 프레임까지 가능하대. 일 초에 백이십 장이 찍히는 거예요, 사진이.
팔 케이 유에이치디 삼십 프레임, 그다음에 포 케이 유에이치디 백이십 프레임 이게 가능하고, 무게는 천사백사십 그램. 그래서 디 파이브보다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살짝. 그다음에 스냅 브릿지라는 걸 지원을 하는데, 이 스냅 브릿지는 뭐냐면 제가 촬영하는 동안에 별도의 조작이 없어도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 쪽으로 사진을 보내주는 그런 기능인데, 제가 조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요거를 좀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뭐 그렇기 때문에 블루투스나 와이파이가 내장되어 있는 카메라고, 얘는 이제 별도로 액세서리를 붙이지 않아도 통신이 가능해요. 이 루머에는 유심이 들어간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유심이 들어가지는 않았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진짜 유심 들어갔으면 좀 너무 좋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유심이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자, 그리고 터치 패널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뒤에 모니터가 틸트식으로 사축 틸트가 들어갔습니다. 쭉 넘겨서 볼게요. 자, 앞에는 좀 넘어가고요. 자, 피사체를 포착하는 에이에프 성능이 월등히 좋아졌다. 이 얘기가 이제 카탈로그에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아홉 종류의 피사체를 검출한다 그래요. 이거는 뭐냐면, 어, 바이크, 자전거, 자동차, 기차, 비행기 이런 사물과 뭐 고양이, 새 같은 뭐 사람, 개 요런 이제, 어, 개나 고양이나 새 이런 동물들과 인물을 모두 다 구분을 해서 포착을 한대요. 이 카메라가 머신러닝 기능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어, 실제로 이 카메라가 에이아이가 들어가서 학습을 계속하는 건 아니고, 어, 그런 머신러닝을 이용한 데이터를 이 카메라에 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물 모드로 놓으면 인물의 포커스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이게 뒷모습이어도 들어가는 걸 봤어요. 다른 영상에서 봤는데 뒤통수로 돌아가도 이 사람의, 사람의 형태 쪽에 이제 포커스를 자동으로 넣어주는 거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게도 동물도 마찬가지고 새도 마찬가지였어요. 자동으로 포커스를 쫓아가요. 이제 새 찍으시는 분들 진짜 되게 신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물, 비행기나 자동차, 오토바이, 뭐 자전거 이런 것도 다 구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본 영상 중에 하나는 오토바이를 촬영을 하는데 인물 모드로 바꾸니까 포커스가 얼굴 쪽으로 올라갔어요. 헬멧을 쓰고 있어도 얼굴에다 포커스를 맞춰주는 걸 봤고, 이거를 바로, 어, 사물 모드로 바꾸니까 바로 그 포커스가 오토바이 쪽으로 내려가더라고요. 자동으로. 그래서 이제, 어, 포커스를 겁나 잘 잡을 것 같다, 이 카메라는. 니콘에서 이 카메라를 스튜디오용이라기보다는 필드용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류가, 이런 기능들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인물, 그다음 눈동자, 몸통, 머리, 그다음에 개, 고양이, 새, 요런 거 이제 머리, 눈동자 전체 이렇게 검-, 검출한다고 하고, 자동차, 바이크, 자전거, 기차, 비행기, 비행기는 이제 콕핏 쪽으로 이제 포커스를 넣어준다고 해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자, 그리고 Real live viewfinder, 이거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건데, 제가 제트 세븐을 빌려서 쓴 적이 있는데 누를 때마다 이게 기계식 셔터가 아니어도 전자식 셔터를 사용을 해도 누를 때마다 깜빡깜빡거리는 게 있었어요. 흡사 이제 제, 저기 dslr 카메라가 mirror up이 되는 것처럼 이 영상이 끊기는 걸 봤는데, 얘, 얘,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프로세서를 병렬 처리를 해서, 그러니까 이제 씨피유가 하나인데 이 씨피유를 어 뭐 듀얼 코어로 이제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뷰파인더로 가는 영상 따로, 메모리 카드 가는 영상 따로를 동시에 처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인더로 볼 때 깜빡깜빡거림이 없어졌대요. 그래서 우리가 촬영을 할 때 계속해서 그 사물을 트래킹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이게. 만약에 이게 깜빡깜빡거리면 좀 불편해요, 볼 때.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고속연사가 가능하고, 무음 모드. 이 카메라는 focal plane 셔터가 없어요. 기계식 셔터가. 기, 기계식 셔터가 없다 보니까 소리도 안 납니다. 그래서 이 소리를 일부러 스피커로 내줘요. 찍을 때 칙칙칙칙 이런 소리가 나게끔 스피커를 킬 수가 있고요. 스피커를 끌 수도 있어요. 이 스피커를 끄고 이제 길바닥에서 사진 찍다 보면은, 길바닥에서 좀 그런데 거리에서 사진을 찍다 보면은 도찰에 악용이 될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이거는 이제 순기능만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스포츠 촬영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소리에 예민한 것들이 있어요. 골프나 어, 테니스, 탁구, 배드민턴 이런 것들이 좀 소리에 좀 민감하, 민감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운동선수들이 좀 예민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좀 예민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악회, 특히나 우리가 예술의 전당에서 사진 촬영할 때 소리가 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방음팩이라는 걸 씌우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럴 때 셔터 소리를 꺼버리면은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행사를 하는데, 이 비대면 행사는 관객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나 기타 등등으로 이제 송출을 합니다. 그러면 셔터 소리가 방해가 돼요. 아무래도 분위기가 되게 좁은 공간에서 카메라 여러 대 놓고 사람 두 명 앉아서 그들이 대화하는 거를 방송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셔터 소리가 같이 마이크를 타고 들어가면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거슬리겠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좀 기대하는 건데, 음악회나 어, 골프장에서 촬영할 때나 이런 비대면 행사 촬영할 때 무음으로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사고 싶었는데 어, 아직도 못 받았어요. 자, 그리고 음, 뭐 다른 거는 요 이제 사축 틸트식 액정 모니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에 이게 들어간 거는 처음이에요. 중형 미러리스 카메라에는 들어간 카메라가 몇 개 있습니다. 근데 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 이게 처음인데, 제 칠오공을 갖고 나왔는데 요렇게 모니터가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 그래서 제가 high angle이나 로우 앵글로 찍을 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세로에서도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세로에서도 이 모니터가 밑으로 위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미러리스 카메라도 나, 미러리스 카메라다 보니까 뷰파인더를 사용 안 하고 후면 엘시디를 이용해서 촬영하는 경우도 생길 거예요. 디에스엘알에서는 가능했지만 뭔가 되게 느리고 불편해서 잘 안 썼지만 이제는 미러리스로 오게 되면은 이것도 많이 쓰겠죠. 그래서 조금 더 어, 역동적인 앵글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바닥에다 깔아놓고 찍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럴 때 세로로 돌리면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되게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이거를 사축으로 넣어줌으로써 보다 다양한 앵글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카메라가 조금 작아졌어요. 이십 퍼센트 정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디식스의 어, 실루엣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큰데 얘는 조금 더 작아졌습니다. 이 디파이브랑 디식스 카메라가 좀 많이 큰 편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적응하는데 좀 힘들었어요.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인데 그립이 좀 모자라다 보니까 힘이 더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엘보도 좀 오고 막 그랬는데, 이제 카메라가 좀 작아지니까 좀 부담이 좀 덜, 덜, 덜해질 것 같고, 제가 이거를 데모품을 보러 가서 쇼츠에도 올렸었지만 그때 그립을 잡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편했어요. 작아졌기 때문에. 자, 카메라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이 카메라를 왜 사려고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조금 말씀드리고 영상 끝낼게요. 자, 일단 이 니콘의 마운트가 여기 보시면 요게 마운트죠. 요게 마운트인데 이 마운트 시스템이 F 마운트인데 이 F 마운트가 만들어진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제가 언제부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몇 년도부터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처음으로 썼던 카메라가 엑스 삼백이라고 영상에 마-, 마-, 말씀드렸지만 그 뒤부터 사용했던 대부분의 카메라가 니콘 계열이죠. 에프엠투도 이 F 마운트를 쓰기 때문에 이 렌즈가 그대로 맞습니다. 그 정도로 오래됐는데 그렇다 보니까 필름 시대에 쓰던 마운트를 디지털까지 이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화소가 이천만 화소를 넘어서 오천, 사천만, 오천만까지 가는데 렌즈 뒷구경이 작다 보니까 해상도가 떨어집니다. 이게 망원 계열에서는 괜찮은데 광각 계열에서는 좀 많이 심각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일육삼오 같은 렌즈도 광각에서 주변부의 화질 저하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게 이제 Z로 넘어가면서 뒤에 구경이 더 많이 커졌어요. 그러면 렌즈의 구경도 커지겠죠, 뒷구경이. 그럼으로써 광각에서 해상도가 충분히 확보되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D Z 세븐하고 Z 식스를 이용해서 찍은 사진들을 봤을 때 광각이 굉장히 좋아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일단 거기서 제가 미러리스로 가게, 가려고 했던 이유고, 자, 두 번째는 자, 캐논에서 이제 더 이상 어, 이오에스 이에프 렌즈 마운트 그 렌즈를 개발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바디도 안 맞는다고 그랬어요. 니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앞으로 새로운 F 렌즈나 F mount를 쓰는 카메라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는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필름에서 디지털 카메라로 바뀐 것처럼 이제 카메라가 에스엘알에서 미러리스로 이제 넘어가는 그 시기에 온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미러리스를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바꾸게, 바꾸려고 이번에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주문을 넣었는데 실패했고, 다음에 <laughs> 실물을 가져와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이 카메라를 바꾸려고 했던 이유는 지금 바디가 이십 퍼센트 작아졌잖아요. 디 식스에 비해서. 무게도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렌즈도 소폭 무게가 감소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게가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들고 다니는 가방의 무게가 가벼워지겠죠. 지금도 굉장히 무거운데 이게 체력적으로 문제가 이제 좀 이게 데미지가 좀 와요. 성수기에 이제 찍다 보면은 매일매일 매일 찍다 보니까 이 무거운 걸 메고 다녀야 되는 이, 어, 부담감이 좀 있다 보니까 좀 더 가벼운 카메라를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제트 세븐은 뭔가 좀 부족하고, 그다음에 플래그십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뭐 press body가 아니다 보니까 뭔가 조금 제가 쓰기에는 음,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잠깐 써봤지, 하루 정도 써봤는데, 그래서 계속 기다리던 제트 나인이 나와서 제가 구매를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게 제가 살, 카메라를 사려고 하는 이유고, 이 카메라를 사게 되면은 렌즈도 다 사야 돼요. 지금 렌즈도 다 사야 되는데 부담이 되긴 합니다. 제가 그래서 카드의 한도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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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모아서 아마 할, 장기간 할부로 살 것 같은데, 일월 중순에 카메라를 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받았으면 좋겠는데 실제로 주실지 안 주실지는 모르겠고, 일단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제트 나인 실물을 갖고 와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문실장이었습니다.